안녕하세요. 보드코리아 얼로이팀 라이더 서효섭입니다. 저는 스나이퍼하고 테크나인 클래식 그리고 셀시우스 히치하이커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우선 스나이퍼 같은 경우에는 딱딱한 데크임에도 되게 부드러운 탄성을 가지고 있고요. 그래서 뭐 키커든 파이프든 그라운드 트릭이든 어느 정도까지는 원하는 기술을 만들기까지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엣지 그립력이 너무 좋아서 뭐 라이딩, 뭐 키커 빠져나갈 때 그 느낌은 정말 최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클래식 테크나인 바인딩 같은 경우에는 heel strap, heel strap, toe strap이 되게 짱짱해서 부츠를 잘 잡아주고 원하는 기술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히치하이커 이제 이 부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등이 넓은 사람한테는 정말 발이 편하고 되게 좋고, 그 다음에 끈 부츠라 되게 부츠가 잘 안 터지고 자기가 원하는 정도로 묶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보드코리아 얼로이팀 서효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